프로그램 매수 매도 메커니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프로그램 매수 매도는 여기에 나와 있어요. 어려운 게 아니고 요게 프로그램 매수 매도, 요거예요. 요게. 그래서 요 부분에서 이제 현물과 선물의 현선물 차익 거래를 한다, 뭐 비차익 거래를 한다 이런 얘기, 비차익 순매수, 뭐 차익 거래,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프로그램 매수 매도를 했다 어쨌다 이러는데 거는 거는 되게 방식이 많아요. 프로그램 매수 매도라는 거는 진짜 말 그대로 프로그램적으로 상대방이 매수를 하게끔 만드는 거고 프로그램적으로 상대방이 매도를 하게끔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선물질, 옵션질 여러 가지로 이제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거든요. 플러스 플러스를 해가지고 이걸 플러스로 만들 거냐, 아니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이제 마이너스를 만들 거냐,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곱하기로 해서 마이너스를 만들 거냐, 마이너스 플러스로 해가지고 이걸 마이너스를 만들 거냐. 참 이거는 그 방법은 되게 다양합니다. 근데 핵심이 되는 거는 그냥 주식 사고 파는 게 아니고 거기서 무엇? 주식도 있지만 우리가 현선물이라는 게 현물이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주식을 사고 그 다음에는 선물도 사면서 소위 말하는 상대방의 뭐 포지션을 어떻게 이끌어낼 거냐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로 또 주식을 사면서 그 다음에 선물을 또 팔면서 그 다음에 상대방이 매도를 잡게 만드는, 이제 그 상대방이라는 게 이제 거래 상대방에서는 누구냐 그러면 기관과 외국인이에요. 주로 외국인이 기관에다가 선물 거래를 넣고 트레이드 거래를 넣고, 그러니까 외국인이 만약에 선물을 매수한다 그러면은 네가 매수했으면 누가 팔아? 기관이 매도하지. 당연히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이거는. 요거는 변할 수 없는 사실이죠. 기관한테 주문을 넣는 거니까. 그럼 이게 어찌 보면 이게 프로그램인 거예요, 이게. 요게 프로그램 언어로 들어가는 거예요. 프로그램 방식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야. 그럼 내가 매도를 했다 그러면은 만약에 주가가 올라가면 손실을 볼 거 아니에요. 매도에 대한 헤지를 하기 위해서 뭐 합니까? 주식을 매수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레버리지 ETF를 매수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그것도 아니면은 옵션을 매수할 수도 있고, 그럼 옵션을 매도할 수도 있어. 어떤 식으로 이걸 이제 그냥 그 계속 이제 그 시장의 수급과 상황에 맞게 이게 대응이 되는 겁니다. 그러고는 요런 대응이 되는 부분에서 요거를 보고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요걸 보고 프로그램 매수라고 하는 겁니다. 주식 매수하는 걸 보고. 그럼 만약 레버리지 매수했어. 레버리지 매수는 다시 뭘로 가요? 프로그램 매수, 주식 매수로 가는 거지. 레버리지 매수가 되면. 옵션 매수는 주식에는 뭐 건드는 게 없어요. 옵션 매수 매도는. 이거는 또 옵션을 매도한 사람, 옵션을 매수한 사람이, 옵션 상대 거래자가, 그런 사람들이 뭐합니까? 주식을 매수하거나 주식을 매도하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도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프로그램 매수 매도라는 게 추세 흐름만 놓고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시장은 주식 시장이 딱 여기 그냥 열려 있잖아요. 주식시장이. 시장은 주식시장인데 여기서 우리가 파생시장이라고 해가지고 옵션 시장이 열려 있고요. 그리고 또 선물 시장도 열려 있고요. 이걸 또 바스켓으로 샀다 팔았다 하는 그런 ETF 시장, 펀드 시장이 또 열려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주식시장 하나를 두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우리가 그냥 단순히 생각하면 주식 뭐 삼성전자 가치가 뭐 300조짜리 회사가 600조가 되겠냐고. 나중엔 되겠지. 당장 내일 될 건 아니잖아. 300조짜리 회사가 600조가 되어야 이 수익률 기준 100%가 나는 겁니다. 언제 돈 벌고 자빠졌냐고. 그러니까 뭘로 하는 거예요? 선물. 레버리지가 10배가 들어가. 그러면은 내가 300조짜리가 600조로 가는 구간 동안 얼마나 먹을 수 있어? 1000%를 먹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는. 옵션 시장은 100배 들어가는 거야. 100배. 여기는 300조짜리 회사가 600조가 되는 사이에 그냥 얘 기준 단위, 우리가 투자하는 그 투자 대상은 2배 같지만 우리는 몇 프로 먹는 거야? 여기서는 10,000%를 먹을 수 있는 거죠. 이런 시장들이 열린다고. 이런 거래들이 열린다고. 무엇? 단기적으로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남들보다 좀 더 빨리 벌라고. 이게 레버리지 시장이고, 이 레버리지 시장이 계속 이 주식시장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래를 만드는 거예요. 이 거래를 만드는 거. 이 거래를 만드는 과정에서 누구는 사고 누구는 팝니다. 누구는 사고 누구는 팔아. 그런 여기서 당연하게 산 사람도 판 사람도 서로서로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 중에서도 중간에 기준을 정하는, 국내 기준으로는 기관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곳들은, 우리가 왜 기관이라고 쓰냐 그러면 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공적 의미를 갖잖아요. 여기서 그냥 물건을 주문하면 물건을 줘. 그렇다고 내가 손실을 또 안을 수는 없는 곳이니까 그걸로 주식시장을 아니면은 다른 상품들을 건드는 겁니다. 요러한 움직임을 보고 당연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걸 보고 프로그램 매수 매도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국내 경제학, 그러니까 국내 경제 방송에서 이걸 되게 중요하게 얘기합니다. 이거를 맨날 뭐 얘기하면은 뭐 프로그램 매수 매도가 어떻고 지금 코스피 200 선물이 어디까지 가 있고 그러면서 옵션 시장이 어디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어디까지 갈 수 있으며 외국인이 지금 이번 주 목요일까지 뭐 매수를 하려고 이렇게 포지션을 잡아놨니. 근데 이거는 그냥 제 경험치 대비로 말씀을 드리면은 뭐 선물을 걸고 옵션을 걸고 하는데 요렇게 포지션을 잡아놨다고 포지션을 잡아놨다고 하더라도 가는 경우도 있지만 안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가요. 그것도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갈 겁니다라고 잡아놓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 포지션을 갑자기 매수를 매도로 뒤집어 버릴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그냥 의미를 별로 안 두고 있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 사후 해석이고요. 예측하면 좋지. 근데 예측대로 다 간다 그러면은 이 학문이 아마 AI보다 더 많이 발전했을 거예요. 세계의 천재라는 사람들이 다 이것만 공부할 거예요. 똑똑하던 사람들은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만, 이 프로그램 매수 매도라는 것에 대해서만 공부를 했을 거야. 왜? 개발하는 이유가 뭔데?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 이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이 부분이 좋게 말해서 시장의 정확도를, 매수 매도 정확도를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해 놓으면 도움이 된다, 혹은 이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법을 알고 있으면은 좀 더 시장을 읽기가 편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 뭐 옵션일이 언제고 뭐 선호 만기일이 언제고 뭐 네 마녀의 말, 세 마녀의 말 이런 얘기 막 쓰면서 고급 뭐 뭔가 있어 보이는 막 단어 갖다 붙이면서 막 그러면서 이제 궁금하시면 이제 상품 가입하시고 궁금하시면 이제 내방하시고 이거 한번 교육 들으시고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그 어차피 지나가면은 요 움직임 자체가 실적에 전혀 영향을 못 미쳐요. 기업의 생태에 전혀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거는 뭐 롱텀 캐피털, 예, 저것도 이제 LTC 뭐 그것도 얘기하시는데 이게 예측 불가능하다라는 점 때문에 이거는 그냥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는 아, 오늘 외국인이 팔았구나, 왜 팔았어요? 아, 프로그램 매도로 팔았구나 정도면은 아, 정말로 기업이 안 좋아서 판 거보다는 누군가의 배팅 혹은 시장의 분위기 때문에 오늘은 파는 날이었구나. 진짜 중요한 거는 프로그램 매수 매도가 아니에요. 비차익 프로그램 순매수 순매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그냥 진짜 외국인들이 생짜로 주식을 살 때가 있어. 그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저는 삼성전자 외국인이 얼마 샀냐, 하이닉스 외국인이 얼마 샀냐, 그리고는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지금 몇 달 동안 팔고 있냐, 몇 달 동안 사고 있냐. 아까 전에도 이제 5G 관련된 기업, 아, 기관이 지금 계속 사서 올리고 있네요. 아, 기관들이 계속 사고 있구나. 그러면은 그런 건 하면 이유를 찾아봐야지. 왜 사고 있냐? 보고서가 나왔냐? 저런 그 기관들의 순매수, 외국인들의 순매수의 이유, 의미가 뭐냐? 이 외국인이 지금 뭐 이걸 뭐 500억 샀다 그러는데 이 외국인이 건물이 외국인이냐 아니면 진짜 외국인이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큰 돈들이 움직이는 데는 이유가 있으니까. 근데 이 프로그램 매수 매도는 큰 돈들이 움직이는 거 맞는데 하루짜리예요. 진짜 그냥 데일리 데일리고 순간순간입니다. 샀다가도 팔았다가도 바로바로 뒤집어질 수 있는 그 포인트니까. 이게 이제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옵션까지 트레이딩을 본인이 이제 그 공부해서 진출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내가 그 정도까지 레버리지 시장으로 나가가지고 나는 큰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그러면은 이 동네에 대해서 이제 뭐 수급이나 패턴이나 고민을 많이 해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일반 개인 투자자는 이거 공부해봐야 하등 도움이 안 됩니다. 하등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진짜 그냥 좀 되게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라면 스프에 고춧가루가 몇 개 들어가는가 왜 중요해? 먹으면 되지. 맛있게 먹으면 되지. 주식 투자하는데 저걸 알 필요가 뭐가 있어. 매수 매도 할 줄만 알면 되지. 돈만 벌 줄 알면 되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이거는 그렇게 크게 관심을 갖고 뭐 보고 신경 쓰고 하실 필요는 없다. 예, 정말 뭐 주린이 기준에서 쉽게 간단하게 말씀을 해달라고 하셔서 그냥 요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뭐냐 그러면은 진짜 외국인이 대량으로 거래를 넣으면은 그 거래에 대응한 기관이 본인들 돈을 지키기 위해서, 본인들의 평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기관들은 평형 상태를 유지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투자하는 기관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런 유동성을 공급하는 기준에서는 이거를 계속해서 이제 제가 돈 벌 때 나도 같이 돈을 벌어야지 라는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프로그램식으로 대응을 하는 부분에서 발생하는 게 이런 프로그램 순매수 순매도 이런 게 이제 나오는 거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거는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게 도대체 무슨 영향이냐, 내가 뭘 몰라서 저게 지금 이해가 안 되고 저걸 알면 뭘로 돈을 벌 수 있냐, 되게 고민 많이 해봤어요. 왜냐면 조금 이제 주식 좀 한다 그러고 막 경제방송 챙겨보고 뉴스 챙겨보고 이러면은 뭐 프로그램 순매수가 어떠고 지금 비차익 거래가 어떠고 뭐 차익 거래가 어떤데 지금 어떻게 돼가지고 어디까지 열려있고 뭐 막 얘기해. 하등 쓸모가 없어 이거는. 그래서 이게 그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타이밍을 얘기해주냐? 아니, 올라가봐 2% 올라갔다가 2% 다시 내려와. 잘 그걸 뭐 이렇게 뭐 열심히 공부하시면 기회가 분명 있긴 있는데 옵션 시장 이런 데서 이제 진짜 옵션 트레이드 하시는 분들은 저런 걸 보고 하는데 제 기준에서는 들인 노력 대비 그렇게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안 드는 시장이라서 그래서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프로그램 매수 매도를 보면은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는 생각밖에 안 든다. 그쵸? 이제 깨진 사람들은 깨지고 그 깨진 사람들 돈을 가져오는 게 이제 레버리지 시장이기 때문에 굳이 저는 알면 도움 되겠지만 몰라도 아무 상관이 없다. 답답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오히려 엔비디아의 사업이라든지 뭐 아니면 브로드컴의 사업이라든지 뭐 구글의 사업이라든지 오픈 AI의 뭐 서비스라든지 이런 걸 공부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